네, 성도님들 보통 집안에 어떤 애환이 생기거나 어떤 삶에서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은, 돌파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십니까? 네, 우리 성도님들은, 새벽 제단 나오시는 성도님들은 기도하시겠죠. 새벽 예배 나오시고 기도하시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정말로 답이 없을 것 같고 시급하고 그러면은 어떻게 하십니까? 어, 금식, 금식을 하실 것입니다. 저도 뭐 삼 일 금식 정도까지는 해본 적이 있는데요. 그리고 요즘엔 잘 안 하지만 예전에는 그런 것도 했죠. 뭐 일천 번제 해가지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목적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하면서 일천 번제 헌금도 하고 뭐 그렇게 많이들 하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금식을 하고 뭐 일천 번제를 하고 여러 가지 정말 결단을 하면서 뭔가를 하는 거를 보면은 우리가 보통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뭔가 문제가 있으신가 보다. 그렇게도 생각을 하지만, 아, 참 신실하구나. 하나님 앞에서 진심이구나. 이렇게 보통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이 그냥 금식과 일천번제나 뭐 이런 것들이 그것 자체로 좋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이것들을 했냐 안 했냐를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왜 했냐, 왜 했니, 이걸 물으시는 거예요. 행위의 유무가 아니라 그 행위를 왜, 어떤 목적을 가지고 했냐, 그 행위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이 정말로 맞느냐, 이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백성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난 몇십 년 동안 계속해서 금식하고 울면서 하나님의 회복을 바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 말씀은 뭐예요? 그 금식이 정말로 나를 위해서 한 것이 맞니? 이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이 제의라는 것 자체가, 금식 자체가 올바로 됐냐, 금식이라는 그 행위가 제대로 됐냐 안 됐냐, 이걸 따지시는 게 아니라 금식의 목적 자체를 지금 따지시는 거죠. 이 스가랴 칠 장 이 시작은요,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 돌아온 이후의 상황입니다. 성전은 무너졌었죠. 그런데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재건하고 있습니다. 재건이 진행 중이고요. 예루살렘이 다시 회복되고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베델 사람들이 사레셀과 레, 레, 레겜멜렉을 예루살렘으로 보내서 제사장들하고 선지자들한테 질문하는 겁니다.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아멘. 성전이 무너진 후에는 우리가 계속해서 오월달 되면은 금식을 해왔는데 이거 우리 좀 이제 계속 해야 됩니까? 성전 지금 다 재건되고 있는데 다시 만들어지고 있는데 뭐 계속 해야 돼요? 이 질문이죠. 성전 파괴를 기억하면서 이제 그걸 애통하면서 진행해온 금식이었으니까 이제 이제는 안 해도 되냐? 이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은요, 이들의 신앙이 얼마나 어떤 이런 종교적 행위, 의례 이런 것들의 중심이었는지, 자신들의 감정 중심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성전, 성전이 무너졌으니까 슬프니까 우리가 정말 금식하면서 슬퍼하면서 하나님한테 애통하면서 하나님 우리 좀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냥 의례히, 아이고 해야 되니까 그냥 의례히, 이런 상황이면 해야지 뭐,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반응이 참 날카롭죠. 우리 오 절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아멘. 금식은 보통 우리에게 있어서 경건의 상징이죠. 그런데 그 경건이라는 것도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나 경건합니다 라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것이라면, 혹은 그 금식이라는 것이, 경건이라는 것이 무엇이 됐든지 간에 결국엔 내 위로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자기 위로를 위해, 위로를 위하고 내 감정의 해소를 위하고 내 문제 해결만을 위한 그런 수단이 되었다면 그것은 정말 사실 하나님을 향한 행위가 아니라 나 자신만을 위한 그냥 종교적 행위인 것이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탄원이 아니라 그냥 나 자신을 위해서 그런 종교적 제의가 되어버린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이 사람들의 이 생각을 뚫어 꿰뚫어 보십니다. 그들이 분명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울었겠지만 실제로 그 울음 그 중심에 여호와 하나님이 있었냐? 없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성도님들? 우리도 어려움이 생기면, 문제가 생기면 뭐 작정기도 하고 뭐 금식하기도 하고 일천번제하고 새벽기도 자리로 갑자기 나오기도 하고 그렇죠. 그런 것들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그 자체가 잘못되는 것이 아니라, 그런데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정말로 하나님의 중심이 되었느냐 하는 거예요.
조금만 삐끗하면은요, 금식하고 뭐 일천번제하고 새벽기도하고 나만을 위한 것이 있어요. 그냥 반복하니까, 그냥 반복하는 것, 그냥 해야 되니까 하는 것, 그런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실신, 신실해 보이는데 실은 알맹이가 없는, 중심에 하나님이 없는, 그냥 해야 하니까 하는, 자동적으로 문제 있으면 이렇게 그냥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라 겁니다. 우리 구 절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뭡니까? 정말 저희한테, 우리한테 예수 믿는 사람들 정말 힘든 이야기이죠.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뭐냐? 금식하고 울고 뭐, 뭐 일천번째 하고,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걸로 보통 착각하는데, 생각하는데, 내가 힘들 때마다, 뭔가 문제가 있을 때마다, 기도가 있을 필요, 기도 제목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무릎 꿇고 일천번째 하고 뭐하고 작정하고, 그게 중요한 줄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도 해야겠지만, 필요하겠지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라는 거예요? 진실한 재판, 인애와 긍휼, 약자를 향한 정의, 돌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진실한 재판, 인애와 긍휼, 과부, 고아, 나그네, 궁핍한 자를 위한 정의, 돌봄. 한국교회가요, 너무 약하죠, 이런 부분에. 소위 말하는 그 사회적 정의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약한 것이 한국교회입니다. 계속해서 이 종교적 제의들에 대한 것들, 금식과 이런 어떤 행위들에 대해서는, 종교적 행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리가 많이 강조해 왔지만, 사실 성경을 쭉 보시면은요, 계속 이 말씀이시거든요. 너희가 진실한 재판, 인애와 긍휼, 이 인애와 긍휼을 행하고 있느냐? 과부와 고아, 나그네, 가난한 자들, 이들을 제대로 대하고 있느냐? 이 얘기 하시는데 우리는 이 얘기를 잘 하지 않아. 이 말을 잘 하지 않습니다. 제의보다는 윤리, 어떤 형식적인 어떤 이런 것들보다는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실천을 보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우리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참 힘든 말씀이죠. 어, 멀리하고 싶은 말씀인데, 그런데 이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 속에서 중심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른 거 어떤 거 하기 전에 지금 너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잡혀 있는지를 봐라. 너가 지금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있느냐? 멍에줄을 끌어주고 있느냐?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고 있느냐? 멍에를 꺾는 일을 하고 있느냐? 주린 자에게 너의 양식을 나누어 주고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고 헐벗은 자를 보면은 입히고, 골육이 문제가 있을 때, 형, 너의 형제가 문제가 있을 때 숨지 않고 손을 내밀고 있느냐? 참된 경건이라는 것은요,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 참된 종교적 행위들은 그냥 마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고통받는 우리 이웃들의 그 목소리를 듣는 데서, 거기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주님 앞에서 금식하고 울면서 자복 뭐 통회하고 뭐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오늘 스가랴를 통해 주신 말씀처럼 그렇게 반문하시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너의 그 금식이, 너의 그 기도가 정말로 나를 향해 있는 것이 맞느냐? 맞다면 너의 삶은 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느냐? 왜 너의 삶은 하나님의 정의, 나의 정의를 외면하고 있느냐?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저는 대답할 말이 없습니다. 저는 대답할 말이 없어요. 참으로 안타깝고 참혹한 그런 순간인데, 그러나 감사한 것은요, 성도님들, 일단 우리가 이 새벽 제단 앞에 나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지금 기도 제목들이 있을 것이고, 응답받고 싶은 문제들이 있을 것이고, 정말 풀리지 않는 얽힌 실타래처럼 꼬이고 꼬여가지고 이거 하나님 아니시면 안 돼요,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고 싶은 그런 기도 제목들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만큼은 말씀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나의 기도가 지금 정말로 누구를 향하고 있는가? 그 기도 중심에 누가 있는가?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나는 지금 내 문제에 고립되고 내 문제에 침잠되어서 내 문제들만 바라보고 있는 것인가? 내 문제 해결만 바라보고 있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위한 것이 무엇인지는 신경이나 쓰고 있는가? 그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그리고 내 신앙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 가운데 이웃을 위한 자리가 있는가? 고통받고 있는 이들, 그들을 위한 자리가 있는가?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 어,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우리가 기도할 텐데 그 기도의 자리가 그냥 상투적으로 매번 하는 내 아니면 내 문제만 내뱉는 그런 기도의 자리가 아니라 이웃들을 품을 수 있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들을 품기 위한, 정말 살아있는 경건을 가지기 위한 그런 울부짖음, 그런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금식이 아니라 공의, 인애, 제사가 아니고요, 이웃을 섬기는 그 인애를 하나님 원하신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잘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 사실을 외면하지 않고 그냥 모른 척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서 하나님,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이것인데 제가 이대로 하기가 너무나 힘듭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고 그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